QGIS에 대한 강의는 앞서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자세하게 학습을 해주시길 바라고, 저는 바로 QGIS에서 어떻게 map을 형성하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QGIS에서 3.14 버전을 사용해서 해당 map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확인한 데이터는 서울의 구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QGIS에서 서울 시군구별로 나눠져 있는 shape 파일을 불러올 겁니다. 이 데이터들은 여러분들은 구글링에서도 충분히 획득할 수 있습니다. 구글링에서 서울 시군구 shape 파일을 검색을 하면 여기 GIS Developer나 아니면 오픈마켓에서 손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픈마켓에서 서울 시군구 shape 파일을 다운받았습니다. 그 후 QGIS에서 해당 파일을 불러오면 다음과 같이 QGIS에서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속성 테이블에서 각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속성 테이블에서 확인할 수 있는 정보들은 시군구별 코드와 그리고 구의 이름, 그리고 다른 기타 등등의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는 해당 shape 파일을 이용해서 topo.json이라는 Power BI에서 인식할 수 있는 파일 형식으로 변환을 한 후 해당 파일을 서울의 그 카테고리 성장지수 데이터에 포함된 이 구라는 열과 함께 join 시켜주는 키 값으로 대시보드에 올릴 예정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해당 shape 파일을 Power BI에 불러온 후 shape 파일에서 보시면 구라는 열과 그리고 카테고리 성장지수 파일에서 이 구라는 열 두 가지가 연결고리가 되어서 해당 구를 선택을 했을 때 그 구의 카테고리 성장지수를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해당 파일을 이제 topo JSON 파일로 변환하는 작업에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파일을 새롭게 저장할 때 저는 만들어진 것처럼 서울9 4326이라는 파일명으로 저장을 하고, 이때 중요했던 점이 좌표계를 4326으로 맞춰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코딩은 UTF-8로 맞춰줍니다. 여기서 제가 4326이라고 파일명을 저장한 이유는 보통 shape 파일을 저장할 때 추후에 QGIS에서 다시 사용하려면 좌표계를 맞춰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때 본인이 저장했던 파일의 좌표계를 확인할 수 있도록 4326을 뒤에 기재해 주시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더 편할 것입니다. 그렇게 4326 파일을 만들게 되면 다음과 같이 총 5개의 파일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5개의 파일을 가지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JSON 파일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그 사이트는 검색창에 맵 쉐이퍼라고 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뜹니다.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서 방금 말씀드렸던 5가지의 파일들을 모두 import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제 topo JSON으로 변환할 준비는 다 됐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위에 보이는 것처럼 export를 누르고 topo JSON 버튼을 눌러서 export를 시켜주면 4326의 JSON 파일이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은 해당 shape 파일을 저장을 할 때 중요한 점이 좌표계를 4326으로 맞추고 인코딩은 UTF-8로 반드시 맞춰줘야 합니다. 다시 Power BI로 돌아와서 이전에 만들었던 topo JSON 파일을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이런 지도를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지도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시각화 개체에서 도형 map이라는 개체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당 Power BI를 실행할 때 이 도형 map 시각화 개체가 보이지 않는다면 파일에 들어가서 옵션 및 설정, 옵션, 미리 보기 기능에 도형맵 시각화를 체크를 해주면 이 도형맵 시각화 개체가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해당 개체를 누르고 위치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연결되는 개체인 이 시군구 열을 넣어줍니다. 따라서 위치에는 시군구를 넣고 우리가 확인하고 싶은 값은 여기 색채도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서식에 들어가서 도형맵에 맵 추가를 선택을 한 후 아까 제작했던 JSON 파일을 넣어주면 다음과 같이 지도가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해당 구를 선택하면서 카테고리 성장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성장지수의 특징이 100보다 크면 매출이 상승한 곳이고 100보다 작으면 매출이 하락한 곳이라는 것을 이 지도에서 손쉽게 확인할 수 있게 서식창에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분기를 설정하고 가운데 값은 흰색, 최소값은 붉은색, 최대값은 파란색으로 하고 기준값이 100이기 때문에 가운데를 100으로 지정을 해주면 다음과 같이 색채도가 지금은 확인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현재 데이터들은 전부 다 합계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평균으로 바꿔주면 각 구별 카테고리 성장지수의 평균값을 확인할 수 있고, 빨갛게 나온 이 동작구는 카테고리 성장지수의 평균값이 73.52로 가장 낮은 카테고리 성장지수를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금천구는 가장 높은 카테고리 성장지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회색이 나온 이유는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에는 서울시 도봉구, 서울시 노원구, 서울시 성북구가 제대로 들어가 있지 않거나 아니면 우리가 갖고 있는 shape 파일에서 해당 column의 데이터들이 제대로 입력되지 않다면 서로 연결이 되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드에 올라와 있는 이 수치도 비정상적으로 지금 큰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합계가 아닌 평균으로 바꿔주면 카테고리 성장지수의 평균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사례를 들자면 여성 20대는 주로 화장품에 관심이 많을 것을 예상하기 때문에 이 중에서 화장품 카테고리를 하나 클릭한 후 화장품 분류는 현재 금천구가 2019년부터 2020년까지 카테고리 성장지수가 계속 증가해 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동작구, 종로구는 카테고리 성장지수가 계속해서 감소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우리가 만들었던 데이터 중에 하나가 상승에 대한 더미 변수, 하락에 대한 더미 변수를 만들었는데, 이를 만들었던 이유가 상승을 차지하는 비율과 하락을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현재 카드는 카테고리 성장 지수의 값만, 평균값만 확인할 수 있지만 여기 값의 카테고리 성장 지수가 아니라 상승을 넣어주면 연령별로 카테고리 성장 지수가 얼마나 상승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막대 그래프는 여기 서식, 분석에서도 추가적으로 편집을 할 수 있는데, 특히 분석에 들어가서 추세선을 추가를 해주면 연령이 올라갈수록 성장하는 카테고리 성장 지수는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편집으로는 데이터 색을 눌러서 연령별로 색을 또 달리 지정할 수가 있고요. 하락도 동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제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추가가 되었는데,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글자를 추가를 해서 꾸밀 수도 있습니다. 저는 주로 삽입에 이미지를 추가해서 해당 글자들을 넣어주는데, 이러한 글자들은 파워포인트를 켜서 직접 제작한 후에 오른쪽 클릭한 후 그림으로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제가 앞서 만들었던 그림들을 가지고 삽입으로 이미지를 추가를 해주면 다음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꾸며줄 수 있습니다. 이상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그 다음은 유튜브에서 에어비앤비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크롤링한 데이터를 이용해 word cloud, 조회수, 좋아요 싫어요수, 그리고 인기 영상, 일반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